네, 안녕하십니까. 고종완TV를 운영하고 있는 한국자산관리연구원장 겸 한양대 부동산 융합대학원 특임교수로 있는 고종완입니다. 네, 오늘은 대통령 집무실 용산 이전에 따른 용산 지역 파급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윤석열 당선인께서 직접 지휘봉을 들고 용산 이전을 하겠다 이렇게 천명을 했고, 이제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그렇게 될 걸로 보입니다. 지금 두 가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는 지금 청와대가 있는 삼청동 부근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효자동과 삼청동 부근이 이제 청와대가 이전하면 아무래도 도시 건축 규제가 확 풀릴 것이다, 이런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죠. 또 광화문까지 좀 포함돼서 그 부동산 시장, 그러니까 정리하면 도시공간구조가 변화하고, 도시공간구조가 바뀌면 지역이 변화하고, 이제 지역이 변화하면 이게 입지, 땅값의 영향을, 변동을 가져오고, 이 땅값이 바뀌면 부동산 가격이 변동된다. 이게 제가 발견했던 도시 부동산 변화의 법칙이잖아요. 오늘 그런 순간, 그러한 법칙이 앞으로 적용되는 굉장히 중요한 절체절명의 시장, 그런 순간이 왔어요. 그게 올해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 몹시 중요하고 꼭 끝까지 경청하셔서 혹시 용산이나 또는 어느 지역에 내 집 마련을 할까, 투자를 할까 이런 분들에게는 좋은 고급 정보, 좋은 참고 기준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용산으로, 특히 국방부로 옮겨가죠. 그러면 저도 오늘 매일경제신문하고 조선일보를 보고 말씀드리는데 이것도 하나 그림으로 옮기겠습니다만, 국방부 청사 자리에 대통령실이 입주하게 되고, 근데 그 부분을 살펴보면 우선 뭐가 있어요? 공원이 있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신용산역과 삼각지역이 바로 가까이 있고, 조금 떨어져서 이촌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녹사평역, 남영역 이런 것들이 이 용산 민족공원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동서남북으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역세권을 중심으로 우선 잘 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용산의 중심은 대통령실과 공원이 된다. 이게 핵심 입지라고 그래요. 코어 로케이션. 제가 그 전에 오늘 이해 안 되는 분은 그 이전에 저의 유튜브를 다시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예, 이건 너무나 많이 강조를 해서 도시 부동산 변화의 법칙, 이번에는 이제 대통령 집무실이 옮겨가면 부근의 변화는 핵심 입지와 역세권으로부터 온다. 이것만 해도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투자의 포인트를 지금 찍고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어떤 현상이 나타날 것인가, 이 양면성이 있죠. 긍정적 효과, 부정적 효과가 있어요. 우선 부정적 효과를 먼저 하죠. 근데 이제 윤석열 당선인께서 부정적 효과로 가장 거론되는 게 뭐예요? 지금 청와대가 있었던 곳들에 똑같은 거죠. 우리나라 건축법에는 주변의 공간 규제라고 그래요. 공간, 도시 공간 규제를 할 때 몇 가지 경우가 있는데, 그게 첫 번째가 가장 많이 하는 게 주로 군사시설 보호구역이에요. 군사시설은 아시다시피 그 보호구역에 따른 층고라든지 용도라든지 하는 도시건축 규제가 당연히 있겠죠. 두 번째는 여기 국가 중요시설이 있어요. 청와대가 국가 중요시설 1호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경호나 안보상의 규제가 당연히 있다. 또 세 번째가 있는 게 문화재예요. 경복궁 같은 문화재, 이런 것들도 규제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서울은 뭐 남산 경관보호구역 같은, 남산 같은 데 외인 아파트 철거했듯이 남산은 누구나 다 한강과 함께 가장 중요한 자산이잖아요. 역사 문화재산, 관광자산이기 때문에 이걸 보호해야 돼요. 누가 독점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남산 주변은 대부분 이종 주거지역이 그 다음에 7층 이하 20m 이런 제한이 다 이미 있어요. 예, 이러한 제한이 중첩적으로 되어 있어서 추가적인 제한은 대통령 집무실 이전에 따른 추가적인 아주 복잡하고 까다로운 규제는 없을 것으로 보여져요. 다만 500m에서 1000m 사이에 새로 지금 그 지역이 어디냐면 주로 남영역에서 삼각지역 사이에 용산역까지 이렇게 쭉 이어지는, 여기에 지금 오래된 낡은 재정비 사업이 많이 행해지고 있고, 이촌역 주변으로 해서 또 재건축 리모델링이 지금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잖아요. 용산역 부근도 있고, 이런 것들은 아마도 특별 계획으로 묶여있던 지역들이 고밀복합, 고밀복합이 뭐예요? 밀도를 높게, 용적률을 높이고, 그 다음에 주택뿐만 아니라 주거와 업무와 상업시설이 함께 들어서는 거잖아요. 이런 계획들이 지금 오래전부터 진행이 되고 있었는데, 주민들께서 우려하시는 게 이런 것들이 아마 도시건축 규제를 하죠. 도시계획과 건축 규제가 들어오게 되면 계획대로 진행이 어려울 것이다. 그러니까 시간이 미뤄질 것이다. 그렇게 되면 개발 이익에 따른 이 개발 계획에 따른 이익이 좀 줄어드는 게 아닌가, 그런 쪽에 우려와 반발이 있다. 그러니까 용산 이전에 따른 기대와 우려가 교체한다는 말은 사실이에요.
그러나 좀 엄밀하게 따져보면, 또 종합적으로 따져보면, 제가 이제 서울시의 도시기획 재정비원 이런 것들을 과거에 했던 적이 있고, 그래서 뭐 다른 전문가들보다는 좀 이쪽에 이해가 좀 깊다고 볼 수 있죠. 네, 그런 면에서 대통령께서 또 이렇게 새로운 대통령께서 이미 약속도 했고 공개적으로, 또 서울시도 최근에는 어쨌든 용산개발, 도심의 복합개발, 재정비 사업, 재건축 재개발 이걸 활발하게 하겠다고 했기 때문에 오세훈 시장도 제가 볼 때는 커다란 악영향은 좀 제한될 것이다, 그렇게 좀 봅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좀 구체적으로 말하면 용산 공원 개발은 더 빨라질 것 같아요. 본래는 2027년에서 이게 최근에 좀 지지부진해서 한 10년으로 좀 늦춰진다고 그랬는데, 아무래도 윤석열 당선인께서 워싱턴 DC의 그 화이트하우스 백악관 모델을 가져온다고 그랬잖아요. 아마 제가 볼 때는 한 2, 3년 이내에 미군 기지가 완전 지금 평택으로 갔으니까 이전하고, 뭐 여기에 지중화 작업 뭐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밑에 쓰레기 문제라든지 오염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철로 이런 것들은 지하화가 빠르게 진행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원 지하화, 공원 사업 빠르게 급물살을 탈 것 같다. 그 다음에 이제 서울역에서 여기 남영역에서 철도의 지하화 작업이 굉장히 빨라질 것 같다. 그 다음에 그동안 상권이 조금 죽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게 경리단길, 꼼대 가로손길, 이태원 상권이 다시 되살아날 그런 가능성이 좀 굉장히 커졌어요. 그러니까 국제 관광 명소가 되잖아요. 저도 외국을 가보면 일본의 총리관저도 한 두세 번, 서너 번 간 것 같고, 백악관도 제가 한 두 번 정도 간 것 같은데, 수도에 가면 필수 코스가 본래 대통령궁이나 총리관저였잖아요. 국회 이런 데 정치 중심지를 가보면 왠지 마음이 설레고 또 그걸 보았다는 좀 그 역사적 기쁨이 컸던 걸로 저는 기억이 큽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걸 생각하면 용산은 이제 광화문과 함께 용산은 정치 1번지, 우리나라 정치 심장부로 부상하고, 또 여기에 80만 평의 대규모 센트럴파크에 버금가는 공원이 들어서고, 그 다음에 역사 문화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동안 쇠퇴했던 상권이 다시 부활하는, 그리고 주거의 측면에서도 청와대는 결코 그 해모시설이 아니죠. 선호시설이죠. 그리고 주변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공원이나 철도나 상권이 살아나게 되면 당연히 집값에도 긍정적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다만 뭐 시위가 있다든지 그 뭐 대통령의 그 외부의 이동에 따른 교통체증 그런 것들은 불가피할 것인데, 뭐 그런 것들도 어쨌든 시간이 지나면 또 해법을 찾지 않을까. 저는 전체적으로는 긍정적으로 본다. 그리고 삼청동 주변도 오늘 주제는 아닙니다만 층고 제한, 그러니까 문화재 구역으로서의 그 제한은 그대로 남지만 국가 중요 시설을 이어서 최고의 규제를 받았었는데, 그런 면에서는 또 좀 유리해졌다. 다만 청와대가 있음으로 해서 관광 명소죠. 정치 심장부로서의 기능은 잃었기 때문에 그쪽에 문화적인 그러한 관광 자원을 좀 활성화하는 그런 작업들이 서울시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까지 누렸던 그 아까 필수 코스죠. 청와대가 있음으로써 오는 관광 자원으로서의 역할도 몹시 컸거든요. 랜드마크적인 그런 것들을 누리기에는 이젠 누릴 수는 없다 하는 얘기를 드립니다. 그러나 그 주변은 역사문화 자원 또 경복궁이 있기 때문에 새로운 관광 코스라든지 관광 자원을 활성화한다면 도시건축 규제 완화와 함께 충분히 지역경제가, 그러니까 도시공간구조가 바뀌고 지역의 변화, 지역경제가 활성화되고, 그리고 입지가 좋아지면 땅값이 오르고, 땅값이 오르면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기보다는 상승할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그렇게 전망이 됩니다. 네, 오늘은 대통령실 용산 국방부 이전에 따른 도시공간구조 변화, 지역경제 활성화, 그리고 또 여기에 관련되는 부동산 가격 변동, 그리고 아시다시피 아까 역세권 주변에 어떤 부동산이 뜰 것인가 하는 것은 거듭 말씀드리지만 살집팔집 네이버나 이런 데에서 들어가서, 그래서 무료 앱이니까 반드시 좀 다운을 받아서 보시면, 그리고 유료로 들어오시면 역세권별로 따로 슈퍼아파트가 3개 내지 5개씩 따로 이렇게 한꺼번에 일목요연하게 리스트 형태로 실시간으로 제공이 되거든요. 참고하시면 여러분의 자산관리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똑똑한 해법을 찾아야 한다. 올해가 부동산의 분수령이 되고 기로에 서서 가장 변화가 많은 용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